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 플러스입니다. 어느새 5월입니다. 5월 8일은 어버이날이죠. 매년 이맘때가 되면 늘 송구한 마음이 소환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부모라는 단어가 마음에 걸리기 때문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의 모든 가슴에 맺히는 언어가 부모일 것입니다. 부모 없이 태어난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나와 빛을 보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얼굴이 엄마와 아빠입니다. 부모 자식 간의 관계는 그 깊이를 뭐라고 딱 집어서 설명할 수 없는 헤아리기 어려운 가장 가까운 관계로서 흔히들 하늘이 맺어진 천륜이라고도 말합니다. 부모님은 하나님께서 나라는 사람을 생겨나게 하신 우리 존재의 근원이십니다. 세상 모두의 관심을 다 합친다 해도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이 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사랑입니다. 그러기에 부모만이 줄 수 있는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열어가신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이 줄기차게 효도를 요구하는 것은 부모님 공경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때문입니다. 부모님 공경은 단순히 사람의 기특한 생각이 아니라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명령이며 이것이 옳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피조물에 대하여 가지는 권위와 권세 그리고 질서에 대한 순종은 바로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가장 잘 설명하는 길은 부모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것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마땅한 것이다. 10계명의 제5계명이 오버랩되죠? 부모님께 순종하라는 에베소서 6장의 이 명령이 어떤 말씀의 맥락 속에서 주어지는지 아시나요? 바로 5장 18절 말씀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생활이 거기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하나님께서 흐뭇해하시는 가장 바람직한 신앙생활과 성령의 충만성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실에 훨씬 더 다가간 자리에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 말씀이 바로 가족, 특히 부모님과의 관계입니다.
성령 충만을 하이다이빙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솔직히 성경이 말하는 사실과는 달리 금욕적이고 광적인 심리 상태에 더 가까운 냄새를 풍기는 걸 보면 기독교보다는 이교적인 배경에 더 가깝습니다. 신비주의적인 체험 속에서 이성과 감정을 통제하는 가운데 무아지경의 행복한 표정을 지으며 현실을 초월하는 생각의 실종이 성령 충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 5장 6장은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서 살아 숨쉬는 인간으로 참으로 사람답게 사는 그 진실과 그 여정을 성경은 부모님 공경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이라는 관계를 지나친 익숙함으로 인식할 때 우리는 부모님을 함부로 대하거나 소홀히 할 위험성이 커지게 됩니다. 공적인 영역에서는 아주 경건하고 탄탄한 신앙이지만 부모님과의 관계에서는 아무런 생각이 없는 표정을 잃어버린 이들의 모습은 글쎄요, 솔직하다고 하기엔 너무나 무례한 풍경을 우리는 자주 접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삶을 전쟁처럼 살고 있는 오늘의 현실이 어쩌면 효도의 때를 다음으로 미루게 만드는 논리적 근거로 사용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걸어야 할 분명 바른 길은 환경보다 우선되어야 할 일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부모님을 공경하고 섬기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언젠가는 부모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절절하게 표현되는 그분들의 빈자리에 서게 됩니다. 후회는 시간을 되돌리지 못합니다. 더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 섬기지 못했기 때문에 후회하기보단 부모님이 곁에 있을 때 더 사랑하고 더 섬기는 일이 옳은 일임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인지의 유무를 떠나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는 나의 생명이 지속되는 오늘의 이야기 속에서 자신의 생명을 소진하면서까지 우리를 길러주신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이 나를 지탱하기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작동하고 있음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누린 가장 큰 혜택이 있다면 그것은 언제나 극한의 사랑을 베푸는 부모님을 만났다는 사실입니다. 감사합니다.